형 물 샌다는데?
어디서
물세금 아니야?
그런 것 같은데? 난 안 들린다.
물 새나 이러면 어항 물 새는 거 아니지?
아니다.
나는 물세는 이렇게 들었는데.
물새. 불새. 불새 그거 아이가.
불새.
어디서 타는 냄새 안 나요 그거 아이가 불새. 이거 차로 가야 되나?
까딱까딱 하면 가겠는데?
아니요, 충분히 가요.
그랬는데?
맞다 가요. 이런 키트키가 좀 있고 지금
없나?
갔다 갔다
없네.
갔다 갔다.
오, 형, 낙하산 좀 멋있네.
왜?
뭔데, 그거?
뭐 옛날에 받은, 아니 옛날에 받은 경쟁전 낙하산.
데스노트가. 요즘은 와 이래 구리노? 나 28 적혀있네. <laughs>
난 이거 11 시즌. 나는 그거 갖고 싶더라. KFC 낙하산.
처음 미국 국기인 줄 알았.
<laughs> KFC 낙하산 갖고 싶다. 아니면 카카오 낙하산도 있던데 그거 캐릭터.
카카오 캐릭터 얼굴도 있다, 이거.
그거 갖고 싶다. 이제 안 된다며.
그렇다네.
찾아봐야겠다 했나?
야, 스커스.
스크스 뭐 망했노. 아, 근데 응처장 좀 재밌네.
재미 들렸네.
<laughs> 약간 좀 재미가 있네.
용태도 아까 잘 쓰던데.
<laughs>
내가 부활해.
<laughs>
<laughs> 존나 빨리 달.
좀 재밌네. 응처장 메타.
메딕! <laughs>
진짜 진짜 medic, real medic.
진짜 메디.
리메. 오, 됐다.
아 근데 킬을 해야 되는데 킬을 못 하고 있는데.
<laughs>
<laughs> 메디하고 다.
확실치기 어렵대 근데.
요 NK
그냥 SMG 들어라 마음 편하게. 여기 MP5 SMG 들고 6배 연사 갈기면 잘 잡는다. 맛있다.
론도 할까?
런더. 이거 6배 남는다. 6배. 빨간 핑. 6배 2개, 빨간 핑 6배 2배.
배우릉이 괜찮.
부자는 다르네.
요 상가방 남고 창고 안에
아, 씨, 부럽다. 상가방을 좀 부럽네.
배 먹으러 가야겠네.
6배 먹으러 오지 말고 그 상가방 끌어치기 하면 안 되나?
끌어치기 써도 나이.
<laughs> TRG 먹으러 가야 되나? 블루 존 없나?
어?
요즘에 블루 존 없으면 좀 섭섭하던데.
블루존 있어야지 그래. 우리 같은 사람 블루존 있어야.
오씨.
Blue zone, blue zone. C4 있는데 C4는 좀 들기 싫다.
도망쳐.
소방차?
도망쳐, 도망쳐.
공황차?
도망차?
도망쳐.
C4방.
괜찮다. C4 맞아 안 죽더라.
아 근데 에미사고 또 없네? 안 나오는데?
AR 보정기 남습니다.
M49 보정기 있음.
그 정도 있습니다.
버림. 이번에도 SR 대탄 구합니다.
쓰알대.
에데로서.
5탄 AR 구함.
어그?
M4 가능. 어그 가능.
어그 여기 있다.
뭐라도.
어그 여기 있네.
오케이.
꿀집.
어그.
아씨, 또 이상한 데네. 꿀지.
이상한 데라니, 꿀집. 4번 또 그래.
아, 오케이. 4번 가야지. 수직 구함.
응처장. 여기 응처장. 꿀집.
와, 옹처장.
여기 3배나?
수직 구함.
담배 있습니다. 담배랑.
아, 3배나.
아니 내 주총 총이 안 나오면 어떡해?
니 주총 응차장 아니야?
<laughs> 응처장.
<laughs>
상가방 또 남아, 여기.
아이고, 3번 왜 이리 많나?
차고집. 이게 바로 노보 아인겨.
너?
얘 8배 남다.
그냥 뛰어가야지.
나 8배 있다.
삑삑이 나왔네.
아, 꿀집에
던질까 말까가 좀 없네.
던질까 말까.
Nice blue zone.
형 조금 오르긴 하더라, 방금.
아, 그래? 몇인데?
아, 조금 올랐던데.
제동기 필요한 사람?
8까지 갔나?
어, 8가에 갔다.
아, 그래?
제동기 제동기 필요 없음?
그럼 찐,
올리더라. 지금
그럼
오,
뭐야, 야, 응처장 어디 갔어?
찐상승 아니야, 그럼?
찐상 조금? 느낌은?
8이면? 8이면 가능성 있는데.
583에, 58, 583이다, 지금 583.
아, 5를 넘겨야 되긴 한데. 5, 8.
그 지금 왔다 갔다 테스트 중.
어휴. 나이스.
응처장 어디 갔어?
성호가 3번 핑일걸? 응처장?
아, 저기는 다른 거 찍는데?
응처장 그 꿀집이었는데? 꿀집이었는데.
야, 여기도 제동기 있다.
아, 저 상가방에 용태 요 가봐, 꿀집 요쪽에.
아, 상가방은 있어.
아야, 꿀집, 꿀집. 응처장.
제동기 필요한 사람 없나?
나.
뭐, 니 가진 거 한번 제시해봐라.
자,
아, 안 돼. 딴 것도 제시해봐라. 아, 무거운 거 안 돼. 아, 수류탄? 그래, 수류탄.
근데 에미사고 못 봤지?
어, 못 봤어.
에미상 못 봤어.
안 보임, 안 보임. <clears throat>
아, 여기를 다 털었는데 에미사고가 없다고?
내가 한번 찾아줄게. 여기 딱, 느낌이 여기 딱 있을 것 같네, 에미상.
보사리가, 씨.
<laughs>
<laughs>
어디서 삥삥거리네.
간다.
근데
간다, 뿅.
나 이번에 진짜 메딕 되게 생겼어.
왜 응처장 두 개 든 거 알지?
<laughs>
제동기 하나 더 남는데? 필요해?
아니, 아, 상가방 또 있다.
DMR에, DMR 별로지? 들어보,
아, 별로다, 별로다.
다시 한번 들어본다, 도전.
응처장 하나 더?
괜히
하나로 족한데?
하,
들킨다.
먼저 갑니다.
저도 먼저 가요.
안돼.
그럼 운전 안 하고.
아,
아, 에미사고가 없어.
와, 황금색 멋있다.
아우, 뒷목이야.
아씨.
<laughs>
오호. 하이마트?
어? 먹힘, 먹힘.
아, 워킹.
<clears throat>
위에 낙하산?
나이스.
암?
아니, 왠지 있을 것 같아서.
에미사고, 에미사고 쳐버리네.
어, 왠지 있을 것 같아서.
<laughs> 한번 쓰자?
뚜뚜뚜루뚜루뚜.
아.
살려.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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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오, 피키 잘
구세주.
어.
찾는데.
아까도 피켓 찾아온 거 아이가?
어,
어.
어, 기프티콘 기다리면 되나요?
아, 이 정도는
어, 어.
아, 운전해 줄게, 운전.
기프트콘 줘야지.
<laughs>
이 정도는 기프트콘 줘야지.
에미사고도 canted 껴지나?
끝이나?
뛰어지던데?
아, 그럼 끼는 게 좋은데.
대차 하나 구함.
대창? 아까 많았는데 말하지.
막창.
곱창.
Canted 끼는 게 좋은.
차 소리 난다.
소리.
드는 게 느려서. 왼쪽, 왼쪽, 왼쪽.
밀타 쪽, 아래쪽. 어, 아닌데? 저 위에 있는데.
지나감, 지나감, 위로 감.
내한테 오나?
이렇게.
어, 지나갈 듯?
아, 요, 와, 간보. 어, 성희 형 강한 것 같은데? 뭐야?
방금? 아, 올라갔다.
쏘니까 도망갔다. 쏘니까 도망갔다.
어? 보급?
소닉 간.
보급 장사 쪽으로 떨어지는 것 같은데?
보급 갔나, 쟤도?
아니, 여기, 이 집에.
어, 소리 또 난다. 멀리.
이 집에 들어왔다. 2번 집.
이제 갈까요?
오, 한 명한테 끝났네.
오, 해가 이거?
아, 아니, 두 명한테 끝났구나.
아니네.
존나 열심히 쏘네. 밀타 쪽.
밖에 바뀌어요.
어, 뭐야, 버그, 씨.
암다 걸리네.
바퀴 터지는 거야, 이런? 내 쏘는데? 차고지, 2번. 어, 앞에 부활인가?
내 쏘는데?
네, 9월
아, 둘이서 째네.
이쪽 부활 떨어짐.
그냥 그 위에 개머리판 없지?
어, 괴물을 못 봤어.
갑시다.
여기 나와 있는데. <clears throat> 미안하다. 쉘터에서 맞음.
여기서 여기서 한 대씩 주고받음.
아, 차도,
<laughs>
차고지? 어그로 끌지 말아요.
아니다. 황금미 그거 자랑하는 거야.
아씨. 기름 넣을까? 기름 마요.
오, 오.
<clears throat>
야, 이거 응처장 안 들어도 바로 되는데?
아, 진짜?
아, 그래?
어.
개꿀 아니야, 그럼?
안 들고 붕대 까는데 1초?
여기 성화야, 성화 여기 2번.
오른쪽, 오른쪽, 저희 쪽으로 차 한 대 올라와요, UAZ.
500, 거의 500 정도 되는데?
성화 뒤에 뒤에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 뒤에 뒤에 뒤에.
저희 쪽으로 올라와.
이건 킬할 수.
아, 도로인가 보다, 도로인가 보다.
아래 가는데? 내려간다.
우리 2번 쏘자, 2번.
차 터짐, 차 터짐.
2번 있네. 연막 안에.
아이고.
저건 존나 먼데? 이 너무 뭔가에 쏠 수 있나? 이거?
난 탄이 많으니까 괜찮아.
아래 먹으러 가야 될 듯. 쉘터 있고, 2번 있고.
여기 기절입니다, 제 건. 4번.
오케이. 형 박을 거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할 거면 여 위에서 해도 되거든요. 쉘터 밀 거면.
들어갈 거지?
어디,
웨이 쪽에서 밀어도 됨.
아.
쉘터 밀 거면은.
얘 뭐야? 석궁에 구상 13개, 붕대 20개.
부활인가 보는데?
이상한 짓 하러 다니는 애 같은데? 석궁만 개 많네.
아시죠?
어, 있다. 밖에 있다. 형, 밖에 있다. 밖에 있다. 쉘터에 밖에 있다.
아, 쉘터 한 팀 있어요. 더 이상 내려가면 안 돼. 위에 있어.
어, 택시까지. 쉘터 싸우는데?
방금 택시가 박았어.
제 뒤에 차 한 대.
끌고 올라올래?
아, 꼈다. 걔네 방금.
붙일까? 붙여?
붙일까 말래. 어떡할래?
내 앞에 있네? 아, 요 나무.
뭐야, 뭐야, 뭐야.
어, 여기 있다, 여기.
아, 4번 나무, 4번 나무. 아이고, 전 못 살아요.
살려줄게.
여기. 한번 단차.
<clears throat> 아마 얘네도 뒷각 맞을 거거든요? <clears throat> 4번 나무 조심 있었어요. 이거 좋았어.
4번 나무 개피. 4번 나무 개피.
살짝 내려갔을 듯.
쉘터 안쪽에.
쉘터 안에 여기 하나, 4번 하나.
됐어, 앞 기절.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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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붙일게, 쉘터. 쉘터 붙일게.
왼쪽 어디다
잡았어?
이제 아, 뭐야, 형 죽었네. 아.
그대로 가, 그대로 오른쪽까지.
사운드.
여기 쉘터, 이쪽 쉘터.
내가 삑삑이 있거든?
내 두 개 다 먹었다.
그럼 굳이 올라가자마 내려오시는 게 나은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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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예.
야, 이 기절이었는데, 이 새끼.
아, 하나 더 찾아야 돼.
그래, 기절인데?
밑에 안에 조심 그냥.
아, 일로 와봐.
왼쪽에 얘네 보급 떨어졌는데?
아, 쏘리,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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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쏘리.
자자자, 삑삑이.
아, 여기 flare gun 떨어짐. 여기 보급 4번.
응, 봤어, 봤어, 봤어. 차 소리 났었다.
아, 이거 97초네.
아, 한 새끼 더 있을 낀데, 어딨노?
이쪽 쉘터 조심. 4번 쉘터.
용태야, 여기 MG 있다, MG. 이거 먹어라, MG. <laughs> 테스트해라. MG 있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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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 뒤에, 뒤에, 뒤에.
네.
뒤에 돌 쪽? 나무, 요나무. 4번 나무 쪽.
폭 들어온다, 내 쪽으로.
나 아직 안 보인다.
좀 치울게요.
아, 있다. 여기 형. 한 번, 한 번.
왼쪽 나무 보임.
아, 이게
까비.
딱 끼는 건가?
내 앞에 왔다.
이거 딴 팀이에요, 얘네.
빨리 가.
뭐야.
어, 형.
위험한데?
아, 뭐야.
뭐야, 나 죽었는데?
이마 해가 아이가? 연막인데.
들어가 보자, 일단. 벙커 안쪽으로. 제발. 아, 아까 들고 들어갈라다가.
얘네가 푸시를 해야 우리가 되는데?
와, 뭐야.
시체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시체가 여긴가? 여긴가 있어가지고.
아, 잘못 떨어졌다.
시체는 많은데, 오, 피키 위험. 어, 있다. 바로 주먹, 주먹,
왜 나한테 어그로 끌고?
주먹. 아, 까비.
<laughs>
<clears throat>